예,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 윤석열 퇴진을 위한 시국 기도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백육십 장, 사백육십 장 부르시고 이우경 보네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백육십 장 반주 없이 그냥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소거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냥 서로가 서로 발음이 저기 소리가 엇갈리더라도 그냥 같이 한 목소리로 부릅시다.
네.
사백육십 장입니다. 뜻없이 무릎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믿음 독수리
주
주
뜻이 이루어지리라 외치며 사나니
약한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주한 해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곳
그
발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아멘. 예, 우리 전동 엔씨씨 서계이신 이우경 보네포님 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줌이라는 도구를 통하여서 멀리 떨어지는 우리들이 한 시간에 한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 시간에 한 마음으로 모인 이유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하고 있는 윤석열이라는 인간을 몰아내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멘.
주여, 한 나라의 최고 통치권을 갖고 모든 정치 권력과 권한을 갖고 있는 몰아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여, 그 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쫓아내기에는 너무나 힘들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어서 우리가 쓰러지지 않고 지치지 않고 그 몰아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소서. 주여, 그 독행과 학습을 일일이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기는 너무너무나 많고 너무너무 시간이 부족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두 악행과 악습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처단하여 주소서.
아멘.
이 예배의 시종일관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질 믿사올 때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예, 우리 그 오늘은 특별히 예, 광주 그 엔씨씨 예, 총무로 유임되신, 최근에 지금 총회를 하셨, 했는데 광주 엔씨씨가 그 조규성 목사님께서 워낙 능력이 탁월하다 이렇게 인정을 받으셔서 저 유임을 하기로 총무는, 그리고 회장님만 무진교회 목사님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규성 목사님, 예, 오늘 특별히 예, 시국기도회 위해서 메시지 해주시겠습니다.
네. 뭐 제가 능력이 있어서 위임된 건 아니고 할 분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네, 다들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저희는 새번역 성경을 봐서 네, 성경 본문이 이렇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예, 이 본문입니다.
어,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두 번 하지요. 어, 한 번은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또 한 번은 바벨론에서 에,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포로와 바벨론의 포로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집트의 포로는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총리가 된 이후에 그 가족이 이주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집트에 살게 되고요. 어, 요셉이 총리가 되었고 그 가족이 이주했다는 것은 그때 당시 그들은 예, 이집트의 지배계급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고, 그럼으로써 이 지배계급이었던 유대인들이 하루아침에 포로로 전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집트의 포로가 됩니다. 반면에 바벨론의 포로는 분명합니다. 성경이 왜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됐는지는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다라고 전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이집트의 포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죠. 예, 정세가 바뀐 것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포로는 성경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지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짐에 따른 결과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포로에서의 해방의 이야기를 좀 들여다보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에서 해방되는 것은 바로와의 싸움의 과정이었습니다. 그것이 열 가지 재앙으로 보여지는 것이고요. 바벨론에서 해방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줄곧 회개하고 돌이키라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회개하고 돌이키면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둘 다 우리가 포로에서 해방되었을 때 그 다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그 구원의 의미가 좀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어, 이집트에서의 해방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는 그 지배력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고, 또 바벨론에서의 포로에서의 해방은 죄로부터의 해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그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표현하죠. 어, 이집트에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집트에서의, 애굽에서의 해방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처음 살 때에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배계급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 지배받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왕이 바뀌면서 이 바로의 지배를 받게 되죠. 그런데 그 지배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모세라는 사람을 세웠고 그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직접 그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하는 악과 싸웁니다. 그리고 그 싸움으로 승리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되는 것이죠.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국 기도회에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 기독교가 때로 어, 모든 문제의 원인을 개인에게 돌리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윤석열 지배 아래서 사는 이 암혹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를 물론 우리 개개인의 잘못이 있습니다. 어, 이익을 추구하고 개인주의를 추구하다 결국은 윤석열이라는 악을 선택한 국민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윤석열을 택했을 때는 어, 저마다 다 자신들의 이익을 따라 택했다고 하더라도 그가 이토록 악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우리는 알고 있었지만 일반 국민들은 윤석열이 아무리 망쳐도 이 정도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죠. 아니 이명박 밑에서도 자랐, 살았고 박근혜 밑에서도 <laughs> 살았는데 아니 뭐 지까짓게 해봐야 얼마나 하겠나 뭐 이런 생각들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었고 지금은 우리를 악으로 지배하고 있죠. 어, 국민들의 삶은 들여다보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고 있고 그렇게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회에서는 이 모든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기도하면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가 돌이키면 된다 이렇게 말하죠. 그건 뭔가 문제를 잘못 짚은 겁니다. 악으로 지배하는 세력에 하나님은 싸우셨습니다. 즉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는 과정은 싸움의 과정이었고 투쟁의 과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워서 싸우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모세가 누구냐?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시대의 모세입니다. 그러니 이 시대의 악으로부터 이 백성들을 건져내는 싸움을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냐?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싸우라는 것이죠. 악과 싸워서 그를 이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골방에 앉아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물론 그 기도도 해야 하겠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 대상을 악으로 규정하고 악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광주 엔씨씨는 돌아오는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에 최재형 목사님을 모시고 강연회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강연회를 준비하면서 광주에 있는 시민사회단체와 연대하기를 원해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주저하더라는 거예요. 같이 못하겠다는 거예요. 계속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 최재형 목사 혹시 뭐 빨갱이 아니냐, 간첩 아니냐, 뭐 이중간첩 아니냐, 뭐 별 얘기를 다 하더라고요. 결국은 우리 엔씨씨가 앞장서게 됐습니다. 어, 그때도 우리 엔씨씨 안에서 회의하면서 제가 동일하게 얘기를 했어요. 시민사회단체가 이렇게 위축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그러나 우리 엔씨씨가 또는 목회자들이 이럴 때 앞장서서 그들을 이끌어가고 보호막이 돼주라고 우리 목회자가 있는 것이고 엔씨씨가 있는 게 아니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앞장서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주최하고 시민사회단체를 우리 안으로 넣자. 그래서 우리가 바람막이가 되어주자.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 그 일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돌아오는 화요일 날 하게 됐고, 그 광주에 있는 시민사회단체 열다섯 개 단체가 함께 하는 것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물론 기도하는 일도 중요하고 말씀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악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그 악과 맞서 싸울 수 있어야 하는, 싸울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악을 미워하신다는 분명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모세와 같이 악 앞에 당당하게 서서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악은 어, 놔두면 그 악의 지배력은 점점 커집니다. 전혀 스스로 소멸되지 않습니다.
물론 윤석열이 오 년이라는 임기가 있으니 임기가 끝나면 달라지겠지. 대선 때 선거 다시 하면 제대로 뽑으면 되겠지 할지 모르지만 이 악이 성공하면 그 다음엔 더 큰 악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박근혜를 몰아냈잖아요. 촛불 혁명 통해서. 그런데 지금 나온 윤석열은 박근혜보다 더한 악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이 윤석열과 싸우지 않으면 다음번에는 윤석열보다 더 강한 악이 등장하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악은 싸워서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악을 이기는 방식은 선으로 싸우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은 뭐냐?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싸움이죠. 로마라는 악에 맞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장투쟁을 하거나 혁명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복음 앞에 당당함으로 섰습니다. 악과 타협하지 않음이 그들의 투쟁의 방식이었어요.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해야 할 싸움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악과 타협하지 않는, 악에게 쫄지 않는, 악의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는 당당함을 가지고 악을 악이라 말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선포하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맞서 하나님의 복음을, 진정한 해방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싸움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국기도회를 이렇게 하는 것 자체도 하나의 우리의 투쟁의 방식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투쟁의 방식을 점차 점차 확대해야 합니다. 어, 이렇게 하는 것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경험하면서 저도 우리 광주 엔씨씨 임원들에게 이걸 같이 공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미리 일정을 가르쳐 주시고 이 줌 주소를 저에게 미리 알려주시면 우리 광주 엔씨씨 임원들에게도 공유해서 이 시국 기도회를 어, 전남 동부 엔씨씨와 광주 엔씨씨가 함께 참여해서 드리는 것으로 점차 확대할 필요가 있겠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선으로 악을 싸워 이기는 방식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싸우시는 우리 전남 동부 엔씨씨에 속한 여러분들을 정말로 축복하고요.
아멘.
참 존경스럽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지치지 말고 이 악과 싸워서 이길 때까지 끊임없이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세가 바로와 싸울 때 바로가 모세를 몇 번, 몇 번이나 속이지요. 알았어, 내가 잘할게. 어, 내 보내줄게. 그리고 또, 또 속이고 또 속이고 반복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지치지 않습니다. 끝까지 싸웁니다. 다시 또 싸우고 또 싸우고 또 싸우고 결국은 승리하지요. 왜냐하면 그 뒤에 공의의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힘이 좀 미약하고 지금은 눈앞에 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을지 몰라도 우리가 지치지 않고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꿋꿋이 그 앞에 서서 우리의 당당함을 잃지 않고 싸워내면 반드시 우리가 승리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사는 우리 백성들, 우리 국민들이 악으로부터 해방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함께 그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지금 우리는 악의 지배 아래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아니하며 천공이나 건진 법사를 따르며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고 국민들을 마음껏 유린하며 힘으로 찍어 누르는 그 악의 지배 속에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악의 지배 속에 거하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모세와 같은 우리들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도 처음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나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아이와 같은 자라 그렇게 말하며 두려워했지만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믿고 담대함으로 악과 맞섰고 결국은 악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 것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바로 우리가 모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가 바로 우리들이오니 하나님, 우리도 두려움에 지지 말게 하시고 당당함으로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악과 맞서 싸워 악의 지배 속에 허우적대며 고통 속에 있는 우리 국민들을 해방시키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는 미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결코 미약하지 않으며 이 세상에 가장 강한 힘을, 가장 큰 능력을 지닌 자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너끈히 악을 물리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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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조규성 목사님, 예, 감사를 드립니다. 일 차 기도회를 마치고요. 어, 교재를 잠깐 나누고, 어, 정리하겠습니다.